그 상대는 메디브.
법사는 뭘까?
게임을 시작하세.
법사, 하이랜더 법사겠지 아마? 아마도 하이랜더 법사가 아닐까 싶긴 한데. 주문공격력 법사? 그럴 수도 있겠다. 주공법. 이거 말도 안 되는 사기카드 진짜. 영혼절단. 뭐냐? 이거는 진짜 주문공격력 법사 같은데? 저거 보니까? 왠지 여기까지만 봤는데 그런 거 같아.
그러니까 마법이란 게 어, 어디서 오는 거죠?
맞네 맞네. 맞아 맞아. 누가 봐도 맞네. 헬고지. 이 덱이요? 저는 이 덱 엄청 좋은 것 같아요. 잘 맞는 것 같아요. 주문공격력 증가해서. 딜. 아, 이 임프가 괜찮다.
이렇게 가는 거야.
중매 때문에 생기는 거여서 어, 나쁘지 않네. 괜찮네. 좋은 것 같아.
그러니까 마법이란 게 어, 어디서 오는 거죠?
어, 그리고 일 콘 아꼈네요. 써야지. 나왔는데. 여기서 그냥 주문공격력까지 그냥 잡아버리는 게 조금 더 안전하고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긴 하거든. 뭐 안 잡았을 때 좋은 점은 어차피 난 다음 턴에 이거 할 거라서. 근데 지금은 그냥 안정적이게 잡고 하는 게 좋은 것 같아. 손패를 좀 많이 썼다는 게 단점이긴 해요. 이게 공격력이 좀 줄니까 악마가. 뭐 그냥 이거 넘어가고 다음 턴에 뭐 영능하면서 다른 거 넘어가는 것도 방법이어서 괜찮은 것 같아.
진리를 깨달을 끝없는 노력이 필요하다.
저거까지 뭐 잡을 수 있죠 지금? 지금 잡는 게 맞나를 따지면 잡는 게 맞는 것 같겠지 이것도? 이거 안 잡으면 좀 이상해질 수도 있으니까.
인간의 의식이라고요?
어차피 상대방 손패 두 개 지금 신비한 화살 두 개잖아. 신비한 화살 두 개랑 나머지 세 개잖아. 그럼 상관없지 뭐. 그리고 다음 턴에 공업수자, 그 다음 턴 펠고지. 저거는 뭐 전혀 상관없고. 뭐지? 그냥 얼려만 둔다고? 왜? 왜 때문에? 궁금하네 저건 좀. 저건 좀 궁금하다. 왜 저렇게 했는지. 주문공격력 법사 너무 별로라고? 아 근데 또 몰라. 잘 짜서 주문공격력 법사라기보다는 템포 법사로 짜면은 어그로 잡는 어그로 같은 느낌 낼 수 있을 수도 있다고 생각이 들어요. 물론 나는 안 짜겠지만. 나는 아직 각이 안 보여. 그 템포 법사 각이 안 보여.
우린 모든 것을 받아들여야 해.
마음에 드네요.
확팩 처음 나왔을 때 이렇게 평범한 덱으로 <laughs> 좀 달달하게 꿀 빨면은 등급 쭉쭉쭉쭉 올릴 수 있어. 말리시아는 별로, 아, 말리시아가 원래 들어가 있었었는데 저는 이 덱 굴리면서 좀 그랬어요. 그러니까 생각보다 좀 그
아, 이거 폭발하는 거구나.
아주 흥미로운 책이군요.
파편 타이밍이 안 맞는 경우가 있어서 말리시아를 빼고 그냥 용족 하나를 더 넣었어.
언젠가 당신처럼 되고 싶어요.
사딜. 이건 뭔데? 아, 둘, 셋, 넷, 골고루. 다시 한번 사 데미지. 하나, 둘, 셋, 넷. 오, 그래도 이거 하나 잡았네. 근데 손패 차이가 너무 많이 나죠?
결정적.
<laughs> 주문공격 이 사람 오이소박이님 주문공격력 법사 이제 지우시겠네.
정말 잘.
어? 덱 지우시겠어. 가봅시다.
굴단!
악사.
그 상대는 일, 이단!
악사가 뭘까? 컨악사? 컨악사를 했을 것 같은데 왠지 하면 템포 악사를,
여기서 끝내주마. 네 영혼은 내 것이다.
템포 악사 좋은 카드가 있나 지금? 음... 덱이 꼬이기 쉬워 보이고 약해 보인다고요? 괜찮아요. 지금까지 다 이기다가 한 판 졌으니까 한 판 질 수도 있지 뭐. 어그로 악사 엄청 빨라요. 아 그래? 어떻게? 파편 악사? 파편 어그로? 파편 어그로? 파편 어그로? 궁금하네. 파편 어그로 악사? 크리니 개사기다? 어, 그럴 수도 있을 것 같다. 근데 저는 약간 템포 안 나올 거라고 생각했거든. 오우야? 이걸 또 컹컹이들이? 광역 이 데미지 써야 되는데 이럴 때. 그게 없는 게 좀 억울하네.
금단의 의식이라고요?
이게 없는 게 좀 억울해. 오코 오 데미지? 그 파편 하나 깨고 오 데미지 주는 거? 그거랑 근데 못 써? 파편 카드가 진짜 없지 않나? 파편이 와우에서 근본 컨셉이라고? 어 그래요? 파편이 뭔데?
가둔 게 아닙니다. 제 친구들이라고요.
흑마가 쓰는 기술 자원? 어... 이거 원래 와우에도 있던 거구나.
그럼 황천숨결 이런 것도 있어? 와우에? 이건 아니지. 이건 용이 쓰는 거니까. 없겠지? 영혼절단 이건 왠지 있을 것 같다. 이건 왠지 있을 것 같아. 영혼절단. 아, 실제 영혼 파편을 인벤토리에 모아서 해. 와우 하는 사람들은 하스 더 재밌게 해야겠다. 나도 와우 좀 더 해보고 싶은데. 안녕하세요. 와우 내가 막 그 뭐지? 막 점프 계정 받아서 막 백삼십 레벨까지 막 키워서 해봤는데 재밌더라고. 근데 레이드를 한 번도 안 해본 게 아직도 좀 한이야. 레이드 한번 해보고 싶어. 사람들이랑. 재밌을 것 같아. 오 데미지? 아, 아니구나. 얘구나. 어, 상대방 잘 풀렸네. 이건 근데 그냥 악사인데? 이건 그냥 악, 악사인데요.
야!
아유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신카드가 이거 혼련간수 하나밖에 안 보였죠, 지금?
온통 약골들 뿐이군.
아프다, 아프다, 아프다.
함께하겠습니다.
하지만 아픈 척을 하는 거지요. 그래도 내 본체 그냥 데미지 주고 이거 쓰는 게 나아 보이긴 하거든. 이거 쓰고 할 게 없어서 그냥 이거 본체 쓰긴 좀 싫고 십 데미지 내가 지금 죽진 않을 것 같아서 이게 좀 더 나은 것 같아. 다음 턴에 십사 딜. 딜카드 많거든요. 되게 영불 두 장도 있고 얘도 있고 그리고 그 삼 데미지 주는 거 한 장 되게 있고 뽑을만 해. 하! 활공 썼어. 개웃기네. 회복! 개꿀. 고맙다잉. 도발 좋고. 보자. 근데 용족이 안 나왔다는 게 문제거든? 카인 맞으면 좀 눈물 나긴 하겠다.
내가 뭘 준비했지?
카인 맞으면 좀 눈물 나긴 하겠어. 활공 쓸만하다고? 아, 난 활공 잘 모르겠는데. 지금 내가 활공을 맞은 거잖아, 따지고 보면. 그래도 나는 굴단해골 빼고는 아닌 것 같고, 굴단해골도 넣고 활공도 넣는 건데 활공 한 장 정도? 뭐 그 정도? 이건 제가 이겼죠?
이번엔 포기하.
오케이. 이렇게 된다니까? <laughs> 잘 굴단해골을 쓸 수 있었더라면은 이란 생각이 막 들 것 같은데. 못 뚫어, 결국은.